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네, 네.
오늘 저희가 볼 때가 문현 2구역 맞습니까?
네, 문현 2구역으로 들어가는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입니다.
네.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 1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내용 맞죠?
네네. 네, 푸르지오 10 브랜드로 지금 970세대.
네.
저희가 이제 8개 동으로 해서 예, 28층 높이, 최고층 28층 높이로 해서 8개 동이 들어갑니다.
네. 최고층 28층까지 있습니까?
네.
여기가 평형대는 3개죠?
예, 세 개입니다. 59, 67, 74 타입으로 나옵니다.
평형대가 3개고 지금 현재 뭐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손님들이 좀 많이 옵니까?
분위기는 지금 부산에서는 금액대가 제일 싼, 예, 1,500만 원대라서 나와져 있기 때문에 그 소문을 듣고 손님들이 지금 모델하우스를 많이 방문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 소문을 듣고 이제 벌써 많이 발 빠르신 분들이 빨리빨리 오고 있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얼마 전에 구정이었는데도 손님 많이 왔어요.
구정 때도 손님들이 구정저 다, 저희는 당일 하루만 쉬었거든요.
네.
그 하루 빼고는 손님들이 예, 많이 오셨습니다.
네. 아, 지금 그럼 여기는 이제 휴무 없이 지금 모델하우스 운영되고 있네요. 맞죠?
네, 맞습니다. 구정 때도, 예.
그럼 이거 뭐 방문하려면은 예약을 하고 가야 되겠네요, 그러면?
예, 예약은 100% 예약을 통해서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방문 원하시면은 예약 전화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을 받기 위해서는 예약을 하는 게 좋고, 여기가 그러면은 보셨을 때 지금 평당가가 1,500만 원대입니까?
네. 네, 평균 평당가가 1,500만 원대로 나와져 있고요.
평균?
네.
네. 싼 거는 뭐 좀 더 싼 것도 있겠네요, 그러면요?
네, 저희가 1층부터 28층 높이이기 때문에 1층 같은 경우에는 1,400만 원대부터 예, 위로 이제 올라가면은 차동화 되기 때문에 1,600만 원대까지.
네. 네. 아, 그래도 조금 더 마음에 드시는 좀 고층을 하려면은 1,500만 원대를 봐라, 이 말이죠.
예, 맞습니다.
저층은 좀 싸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선호도가 좀 중층 이상을 원하시니까.
네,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럼 여기 지금 59A 같은 경우가 분양가가 3억 5,600부터 3억 9,900까지 있네요.
네네, 맞습니다.
59B는 3억 4,600부터 3억 8,700.
네.
67 타입 같은 경우는 3억 9,200에서 4억 3,900까지 있네요.
네.
74A 같은 경우는 뭐 4억 2,900도 있네요, 여기는. 4억 2,900에서 4억 9,500.
그렇죠. 네네. <laughs>
오, 이게 동마다 좀 차이가 있다, 맞죠?
네. 분양가 싸죠, 팀장님?
74B가 네?
분양가 많이 싸죠?
분양가 싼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완전 싸죠. <laughs>
74 타입이 30평이잖아요.
네, 30평입니다.
30평에 지금 제일 싼 게 4억 2,500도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오고 계시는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이 싼 이유가 뭡니까?
싼 이유는 이제 LH가 참여한, 예, 공공참여 민간 아파트로, 예, 저희가 분양을 했기 때문에, 예, 분양가가 이렇게 싸게 나온 겁니다.
LH가, 네. 공공참여. 네네네. 아, 분양가 상당히 좀 최근 시세 대비 정말 좀 합리적으로 저렴하게 잘 나왔네, 맞죠?
예, 향후에 이제 저희가 문현 2구역으로 들어가는 현장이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 현장 주변으로 해서 문현 3구역이 올해 연말에 분양 예정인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분양가가 한 2,400에서 2,500까지 이렇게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평균 분양가가 1,500만 원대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네.
예. 그러면은 그 시세 차익이 엄청나게 많이 날 수밖에 없는 현장이라 지금 실거주자들도 많이 오시지만 투자자들도 예, 정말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계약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분양. 네. 아, 그럼 실거주를 비롯하여 다양하게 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에 뭐 평당 뭐 3구역하고 한 700만 원 정도 차이 난다고 했을 때 30평이면 2억 정도 저렴하네요, 분양가가.
예, 맞습니다. 2억 이상의 갭 차이가 나더라고요.
와, 그러면은 3구역 바로 옆에 붙은 거 아닙니까? 여기 2구역이.
예, 지금 나란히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죠?
네네.
와, 그럼 이거는 여기서 근데 뭐 지금 뭐 도로가 정비돼 가지고 금융센터역?
네네.
거기까지는 얼마나 걸리게 됩니까, 그러면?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 현장에서 금융센터역 부산은행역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거기까지는 도보로 6분 거리이면은 충분히, 예, 갈 수,
네. 6분요? 아, 도로가 정비되면은 이제 6분 안에 갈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
야, 그러면은 뭐 지하철 이용해도 큰 불편함이 없어지겠네요.
완전히 가깝죠. 역세권이 되는 거죠. 10분 이내권은 역세권이라 하지 않습니까, 팀장님?
그러면은 지하철도 그렇게 먼 편이 아니고 분양가도 저렴하고 여기 발코니 확장비도 싸지 않습니까?
네, 발코니 확장비가 지금 696만 3천 원, 예, 나와져 있고요.
59A 타입이 696만 3천 원. 네. 오, 네. 59B는요?
59B는 683만 1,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67 타입은요?
67 타입은 713만 9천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면 30평 74A 타입은 700만 원.
예, 750만 원에 나와져 있네요. 그 다음에 B타입은 732만 6천 원.
74B도
그래서 지금 보면 주변 시세, 주변 그 타 현장에 발코니 확장비 같은 경우 비교를 굳이 꼭 조금 해드리고자 한다면,
와. 네. 네.
다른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그 발코니 확장비가 거의 2,500에서 3,100만 원까지 나와져 있거든요.
네.
근데 저 현장이 지금 들어보셨다시피 1,000만 원 안으로 600만 원대에서 700만 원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야, 그럼 분양가도 싸고 확장비도 싸고 그러면 계약할 때 실질적으로 필요한 금액이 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대만 있으면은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입주 전까지 저희가 입주가 27년 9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네.
그때까지 이제 입주 전까지 들어가는 금액은 분양가액의 10%만 쓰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계약 조건은 이제 1차 계약금으로 1,000만 원이면 되는 거고요.
네. 계약서 작성에 필요한 금액이 1,000만 원요?
나머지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입주가 언제입니까?
입주는 27년 9월 달 입주 예정입니다.
27년 9월이면 앞으로 한 4년 3년 남았다. 3년 정도 남았네.
3년 6개월 정도 남았네요.
맞죠?
네, 네, 네.
그럼 그 기간 동안에는 큰 부담 없이 이걸 분양받을 수가 있겠네요.
예, 분양 기간이 길다는 거는 이렇게 이제 분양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감이 줄어드는 부분이고요.
네. 네.
그리고 올해 이제 11월 달부터는 전매 제한에서 풀리기 때문에
11월 언제 풀리죠? 28일인가 풀립니까?
예, 11월 28일부터 전매 제한이 풀려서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실거주를 뭐 준비하셨다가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면 예, 전매를 통해서 프리미엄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정말 최고의 현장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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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매를 해라. 네. 와, 근데 진짜 3구역이 들어오고 분양가 차이가 그래 나면은 괜찮다, 맞죠?
<laughs> 근데 이 소식을 알고도 못 하시면은 정말 이거는 너무 아까운 현장이 되는 거고요.
네.
예, 예, 소식을 들으신 분이라면은 무조건 모델하우스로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계약을 하시는 것만 이게 로또 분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로또 분양.
네네.
네.
공공분양 자체가 로또 분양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여기가 그러면은 모델하우스에는 가려면은 몇 시까지 어떻게 가야 됩니까?
그래서 모델하우스 오픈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모델하우스 오픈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 시간을 통해서 이제 방문하시면 되고, 방문하실 때는 예, 꼭 방문 예약 등록해 주시고, 네네.
네. 방문 예약 해야 되고. 그래야지 대기 없이 바로 볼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지금 워낙에 방문 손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예약을 통하시면 이제 기다림 없이 바로 상담, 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좀 늦은 시간도 뭐 볼 수 있습니까? 일 끝나고.
이 방문 예약만 해주시면은, 예, 시간은 얼마든지 조금 조절은 가능합니다.
네. 조절 가능하고. 와, 그럼 여기가 보니까 장점이 일단 뭐 사람들이 선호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가 많고 분양가 싸고 그다음에 뭐 발코니 확장비도 싸고 맞죠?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일단 뭐 시세 차익 볼 수 있다는 그 점이 가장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내가 실질적으로 살면서도 나중에 언젠가는 아파트를 팔고 나오실 거잖아요.
네.
그죠?
네네네.
예, 그때쯤 되면은 아마 이제 일반 분양했던 주변 아파트와 비교가 충분히 되었고, 시세 차익이 예, 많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아, 그러니까요. 상당하네요, 진짜. 이게 만약 700만 원 차이에 만약에 25평, 25평이면 그래도 한 1억 7천 이상 싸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25평형 같은 경우 시내권에 보시면은 거의 5억이 다 넘습니다.
맞죠? 다 넘죠.
5억에서 6억 정도가 평균이죠. 네.
부산이 참 분양가가 많이 높은 상황인데 정말 반갑고 행복한 그런 또 소식을 들을 수가 있네요.
맞죠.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을 통해서.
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laughs>
요즘 너무 비싼 아파트 이런 시대에서 정말 너무나도 합리적으로 맞죠?
그렇죠. 합리적인 가격 이상이죠.
이런 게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이걸 그러면 보고 계약을 해야 됩니까?
보고 계약을 안 하시면은 너무 나중에 후회를 하실 거죠.
안 됩니까?
후회하실 수밖에 없는 그 아파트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이거 뭐 혹시 모델
빨리 오셔서, 빨리 모델하우스로 오셔서, 예, 상담 받으시고, 예, 마음에 드시는 동호수, 예, 저희가 충분히 상담해드려서, 예, 로열청 이렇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모델하우스로 구경 오세요.
같은 가격이면 좋은 거 하는 건 맞잖아요. 좋은 걸 하기 위해서는 서둘러야 되고, 하지만 마음에 안 들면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맞습니다. 빨리 오셔야 돼요. 네.
해야 됩니까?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습니다.
아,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마음에 안 드시는 사람 있으면은 집에는 보내주지요.
<laughs> 아, 네. 집에는 보내드리는데요.
네.
절대로 이렇게, 예, 발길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잡아놓고 뭐 집에 안 보내고 이러는 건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마음에 안 드시면 집에 보내주시고, 그러니까 편안하게 상담 받으시고 뭐 결정 편안하게 하시고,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봐도 지금 뭐 저도 뭐 여기저기 다 다녀보지만은 부산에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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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는 너무나도 좋은 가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부산에서는 최저 가격. 두 분 다시는 이런 가격을 만나볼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요즘 뭐 소형 아파트 한 동짜리 이런 것도 뭐 평당 1,800 넘어가는 상황에서 1,401군 브랜드 대단지가 어디 있습니까, 부산에.
예. 예. 맞습니다.
그것도 신축인데, 그죠?
최고 가격이죠. 네, 신축에.
예, 뭐 30년, 40년 된 것도 아니고.
거진 4년 뒤쯤 되면은 이런 25평형이 3억대 이런 가격대가 나올 수가 없는 부분이죠.
네. 네.
다 아실 겁니다, 손님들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실제적으로 필요한 금액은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대 남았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손님들 모시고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또 언제 또 가면 되겠습니까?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하시고요.
네. 네네네.
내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네.
10시부터. 네네네.
모델하우스로 방문하시면 성미경 실장이 고객님을 네네.
네. 성미경 실장님, 팀장님.
<laughs> 네, 맞이해서 상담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